여러분 이제 바로 보세요. 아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영특 영석입니다. 오늘은 어, 남산 돈가스의 그 비리를 밝혀주신 음, 빅페이스님의 그 영상을 제가 똑같이 읽을 거예요. 이거 영상, 영상을 이제 음성으로 분석하는 프로그램이니까 여기서 멈추고 그냥 빅페이스님 유튜브를 봐도 됩니다. 퀄리티가 훨씬 높아요. 저는 그냥 그분이 좀 말을 너무 잘하길래, 그리고 일처리를 너무 깔끔하게 하길래 제가 좀 배워보려고 좀 따라하려고 하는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건물주라는 위치를 악용해 불법을 저지르는 남이 평생을 어, 이뤄온 성과를 송두리째 앗아간 십일 번지 남산 돈가스는 지금까지 그 무엇 하나도 본인들의 악행을 인정한 적이 없으며 단 한 번도 사과를 한 적이 없습니다. 인정하고 사과하기는커녕 그동안 속아온 고객들과 국민들을 우롱하기라도 하듯 오로지 거짓말로 일관하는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건 물론 저와 진짜 원조 사장님을 상대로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어, 제 유튜브 영상을 삭제하기 위한 영상금지 가처분 신청, 원조 사장님을 압박하기 위한 가게 보증금 가압류 신청, 그리고 저와 진짜 원조 사장님 모두에게 무려 오억 원이라는 거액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까지 걸으며 오랜 시간 고통의 나날을 보내온 피해자인 진짜 원조 사장님의 가족을 오히려 가해자로 몰아가고 사실을 밝힌 저는 허위사실 유포자로 몰아가며 법원에서까지 끊없는 거짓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구월 삼십일 이 모든 고소건 소송 중 가장 처음으로 영상금지 가처분건의 결과가 나왔는데요. 영상금지 가처분, 이번 남산 돈가스 사건의 시작이다 중심인 제 유튜브 영상을 삭제하기 위해 십일 번지가 신청을 한 재판으로 재판의 핵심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유튜브의 남산 돈가스 관련 영상들이 공익의 목적으로 보이지 않는다거나 내용 중 단 하나라도 허위 사실이 있다고 판단된다면 신청은 받아들여져 제 영상은 전부 삭제가 될 것이며, 만약에 삭제를 하지 않는다면 하루에 백일 번지에게 무려 오백만 원씩을 지급해야 하는 겁니다. 반대로 영상들이 공익에 부합하며 영상의 내용들이 전부 다 명백한 팩트라고 판단된다면 신청은 기각되고 제 영상은 삭제되지 않는 그런 결과가 나옵니다. 지난 팔월 십칠일 전주지방법원에서 열린 이번 재판에서는 저와 최영기 변호사님 뿐만 아니라 백일 번지 측 변호사님, 백일 번지 남산 돈가스 서류상 대표인 조 대표, 그리고 그의 남편이자 실질적 진짜 대표인 이 대표까지 전부 참석을 하였으며, 이번 재판을 이기기 위해 백일 번지는, 백일 번지는 에이포 용지로 무려 팔백 장이 넘는 서면을 제출하였습니다. 아, 저는 재판 당시 아, 발음이 좀 마음에 안 드네. 저는 재판 당시 백일 번지가 판사님께 하는 말 자세히 들으려고 노력했으며 증거 합치고 내놓은 그 팔백 장의 서면들 역시 어, 몇 주 동안 자세히 검토를 하면서 저는 백일 번지가 또 무슨 거짓말을 하는가 보려고 하지 않고 반대로 그들이 무슨 팩트를 이야기하는지 집중을 했는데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초지일관 거짓말로 일관해온 백일 번지 그들이 또 무슨 거짓말을 하는가를 보려고 한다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 백일 번지가 하는 주장들 중 과연 팩트라는 게 존재하긴 할까? 이런 생각으로 거짓말이 아닌 팩트를 찾아보려고 노력한 건데, 그런데 결론은 뭐 역시나라고 할까요? 음, 백일 번지가 대판, 재판 당시 판사님 앞에서 강력하게 주장했던 내용들, 그리고 무려 팔백 장이 넘는 서면에 방대한 양의 증거와 전부 다 아무리 살펴봐도 팩트라고는 단 하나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 거짓말. 솔직히 이젠 놀랍지도 않더라고요. 백일 번지가 모든 걸 인정하고 사과하기로 마음먹지 않은 이상, 이렇게 법적 공방을 하기로 마음먹은 이상 백일 번, 아니, 백일 번지 맞잖아. 어, 백일 번지가 할 수 있는 거라고 거짓말밖에 없을 거라고 저와 최영기 변호사님은 확신했기 때문에 그 방대한 양의 거짓말들을 보면서도 어이는 없었지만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지 이제는 뭐 놀랄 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 재판에서 충격적이었던 건 어차피 뻔했던 백일 번지 대표의 그런 거짓말 따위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번 재판에서 충격적이었던 건 백일 번지 남산돈가스 대표가 아니라 백일 번지 남산돈가스 가맹 점주님들이었습니다. 이번 재판에, 어, 재판에 백일 번지가 제출한 서면에는 무려 이십오 개 지점의 가맹점주님께서 제출 탄원서가, 제출해주신 탄원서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유튜버 빅페이스는 공공의 알 권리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진짜 원조 사장님의 일방적인 이야기만을 토대로 편협적인 동영상을 제작하여 백일 번지 남산돈가스 이미지와 대표님의 명예를 훼손하였습니다. 또한 전국에 사십여 개가 넘는 매장의 점주들과 수백 명의 직원들에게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허위사실 및 명예훼손을 한 유튜버 빅페이스 및 진짜 원조 사장님에 대하여 꼭 엄벌에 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영업자들의 어리서움, 아, 어려움을 헤아리지 못하고 허위사실 유포로 점주님들에게 극심한 피해를 입힌 유튜버 빅페이스를 엄중히 처벌해 주시기를, 이렇게 직접 각자 손글씨로 적으신 피해 내용들과 함께 저와 이십삼 번지 사장님께 엄벌을 내려달라는 탄원서를 백일 번지 남산 돈가스 이십오 지점의 가맹 점주님들께서 제출을 하셨습니다. 아, 저는 백일 번지 가맹 점주님들 역시 같은 피해자라고 생각을 했고 탄원서를 본 이 순간까지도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맹 점주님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동안 유튜브에서 공개된 내용들이 정말 진심으로 허위 사실이라고 믿으십니까? 아니면 사실인 건 알겠는데 믿고 싶지 않으신 겁니까? 그것도 아니라면 정말 그들과 똑같은 인간이 되고 싶은 겁니까? 그래서 가맹점주님께서 탄원서까지 내신 이번 재판의 결과 백일 번지 대표가 말해주던가요? 유튜버 비치 등에 대한 검찰 조사 결과와 법원 판결 등이 나오는 대로 그 결과를 프랜차이즈 가맹점주와 고객님들께도 낱낱이 공표할 거라고 백일 번지 대표는 분명 여러 매체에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재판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것도 이십오 개 가맹점주님들께서 직접 탄원서까지 내신 그 재판의 결과 말입니다. 그런데 백일 번지 대표가 낱낱이 공표했습니까? 백일 번지 대표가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할 예정이었다고 거짓말할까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거짓말로 둘러댈까봐 저는 일부러 한 달을 기다렸습니다. 재판의 결과가 나온 지 한 달이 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맹점주님들 별거 알고, 알고 계시나요? 아, 별거가 아니다. 이게 이게 그 자동 텍스트 변환이다 보니까 오류가 좀 있어요. 결과예요. 결과. 별거가 아니고. 가맹점주님들 결과 알고 계시나요? 백일 번지는 저와는 아무 상관도 없는 팔, 판결문 사진을 올리면서 처벌 완료했다는 이런 거짓말 가짜 결과는 공표했으면서 이번 진짜 결과는 한 달 넘게 그 어디에도 공표한 바 없습니다. 가맹점주님들께 그리고 고객분들과 국민분들께 제가 대신 낱낱이 공표해드리겠습니다. 왜 안 하고 있는 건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결정문. 지금부터 편의상 채권자는 백일 번지라고 칭하고 채무자는 빅페이스라 칭하겠습니다. 이 사건의 기록 및 신문 전체 취지를 종합하면 백일 번지가 제출한 자료만으로는 가처분으로 이 사건 동영상을 삭제해야 할 정도로 백일 번지의 명예권이 중대하게 침해되었다거나 현저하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입힐 우려가 발생되었다고 부족하고, 발생되었다고 하기 부족하고 달리 이를 소명할 만한 자료가 없다. 원저는 소파로 십일 번지에서 남산 돈가스를 운영하다가 백일 번지의 영업 방해 및 재물 손괴 행위로 인하여 음식점 영업을 더 이상 영입, 어, 영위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자 가게 운영을 포기하고 임대차 계약을 그 운영을 종료하게 되었고, 백일 번지는 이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이후 소파로 백일 번지에서 남산 돈가스를 운영하였음에도 음식점 간판 홈페이지 식기 등의 어, since 천구백구십이라는 문구를 소비자로 하여금 백일 번지 남산 돈가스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운영된 것으로 혼동할 여지를 줬다고 보이고, 이 사건의 동영상은 이와 같은 부분을 지적하는 것을 주된 내용으로 하고 빅페이스가 허위사실을 유포하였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또한 관련 형사사건에서 인정되는 바와 같은 백일 번지 남산 돈가스를 둘러싼 분쟁 경-, 결과에 의하면 이 사건 동영상에 나타난 어, 거기서 소송하고 뭐하고 권리금도 못 받고 그 소송하고 뭐하고 권리금도 못 받고 그대로 쫓겨나 등의 진짜 원조의 발언은 중요한 부분이 객관적 사실과 합치된다고 본다. 그렇다면 이 사건 동영상의 주된 내용이 허위사실이라고 단정하기 어렵다. 다음으로 이 사건 동영상에 비방의 목적이 인정되는지를 살펴보면 빅페이스는 어, 남산 돈가스 사용 및 음식점 운영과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는 사람으로 음식점 리뷰를 주로 하는 유튜버이고 최근 소위 갑질이나 건물주 횡포 등이 사회적 이슈로 대두된 상황에서 이 사건의 남산 돈가스와 관련하여 그동안 상세히 알려지지 않았던 임차인의 입장을 알리는 것을 주된 내용으로 하고 이 사건 동영상에서 드러난 사실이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인 경우에 해당하여 비방의 목적을 인정하기 어렵다. 결론적으로 주문과 같이 결정한다. 주문 이 사건의 신청을 기각한다. 기각한다. 소송 비용은 채권자 백일 번지가 부담한다. 이게 팩트고 이게 진실입니다. 가맹점주님들이 다 보셨을 제 채널이 이 남산 돈가스 영상들에게 공개된 사실들 전, 전부 비방의 목적 없는 의심할 여지 없는 그대로의 명백한 팩트임을 법원에서 인정해 주신 겁니다. 백일 번지 대표님, 가맹점주님과 짐증 아씨 좀 잘 안되네. 음. 백일 번지 대표님, 가맹점주님들과 고객분들께 낱낱이 공표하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잖아요. 진실을 분명히 밝혀주고 승리합니다. 처벌 완료. 이런 역겨운 거짓말이 가짜 결과는 잘만 발표하셨으면서 이번 진짜 재판 결과는 왜 약속하신 대로 낱낱이 공표하지 않냐고 묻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이거 제가 한 재판입니까? 본인들이 신청한 재판입니다. 궁금해하시는 본인들의 고객분들께 그리고 걱정하고 계시는 본인들의 가맹점주님들께 약속하신 대로 낱낱이 공표하셔야죠. 가맹점주님들은, 저는 점주님들께서 사실이란 걸 아시면서 다 아시면서 이런 탄원서를 제출하신 거라고 믿고 싶지 않습니다. 누구의 주장이 사실인지 진심으로 모르겠어서 그러신 거라 믿고 싶고요. 그러신 게 맞다면 가맹점주님들의 그런 의심 오늘부로 종결시켜드리겠습니다. 이천 땡땡년 백일 번지는 가게를 뺏을 목적으로 위탁 운영 용역 계약서를 제시했는데 거절당하자 진짜 원조의 임대차 계약이 끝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업무폭행, 공동상해, 재물손괴 등의 불법을 저질렀고 백일 번지의 그러한 행위로 음식점 영업을 더 이상 영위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자 진짜 원조는 스스로 가게 운영을 포기하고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여 영업을 종료하게 된 것이라는, 쉽게 말해 백일 번지가 불법을 써가며 강제로 진짜 원조를 내쫓고 가게와 원조 타이틀을 뺏어가 십 년 넘게 원조 행세를 하며 거짓말로 고객들을 속여왔다는 이 사실은 이천십사 년 형사사건 판결문, 이천십사 년 민사 판결문, 이천십사 년 대법원 판결문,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최근 어, 이십삼 번지 따님의 판결문까지 무려 다섯 개의 법원 판결로 명백히 법적으로 인정이 된 사실입니다. 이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 팩트이며 백일 번지는 이 팩트를 무슨 수로 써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런데 백일 번지가 이렇게 더할 나위 없이 확실한 팩트를 부정하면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소송을 걸고 있는 겁니다.
가맹점주님들께서 탄원서에 쓰신 내용들 진짜 원조 사장님의 일방적인 이야기만을 토대로 편협적인 동영상을 제작한 게 아니고요. 이번 가처분 결정문 제외하고도 무려 법원 판결문 같은 너무나도 명백한 증거들을 토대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허위 사실이 아니란 말입니다. 아, 도대체 뭘 얼마나 더 확실하게 확인시켜드려야 믿으실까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저는 가맹점주님들 역시 같은 피해자라고 진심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가맹점주님들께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피해를 주고 있는 게 누구입니까? 직접 쓰신 탄원서의 내용대로 전국 사십여 개가 넘는 매장의 점주님들과 수백 명의 직원들에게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주고 있는 게 누구입니까? 오직 사실만을 밝힌 접니까? 아니면 모든 걸 뺏기고 십 년 넘는 세월을 고통 속에 나날을 보내오신 이십삼 번지 사장님 가족입니까? 그것도 아니면 시작부터 불법을 저지르면서 믿을 수 없는 비도덕적인 방법으로 가게와 원조 타이틀을 바탕으로 기업으로 성장시켜 지금의 비극을 초래한 백일 번지 대표입니까? 어, 당시 제대로 된 법적 조치만 이루었다면, 이루어졌다면 현재 전국에 퍼져 있는 백일 번지 남산돈가스 식당은 부정경쟁방지법상 애초에 존재할 수도 없었던 식당입니다. 비록 이번 논란의 당사자들로 피해를 입고 계신 점은 저 역시도 진심으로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저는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가, 자, 가맹 점주님들께서는 부디 똑같은 인간이 되지 마시기를 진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이번 가처분 재판 당시 마지막에 판사님께서 저와 백일 번지 대표에게 각각 발언권을 주셨습니다. 저는 뭐 이미 최영기 변호사님께서 워낙 완벽하게 다 해주셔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백일 번지 대표님은 감정 호소라도 하고 싶으셨던 건지 발언을 하시더라고요. 그 하신 발언을 제가 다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지만 확실히 이 발언을 하셨던 건 기억이 납니다. 빅페이스 등 영향력이 있는 유튜버로서 더 이상 더 신중했어야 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백일 번지 대표님, 본인들처럼 돈 많은 사람들이 볼 때는 이런 유튜브 채널 정도는 우습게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저에게 이 채널은 삼 년 동안 최선을 다해 노력한 소중한 결과이자 전 재산입니다. 만약에 제가 지금까지 영상에서 공개한 내용들 중에서 사실이 아닌 내용이 단 하나라도 있다면, 그래서 잘못이 없는 사람에게 무고하게 피해를 줬다면, 그리고 더 나아가 가맹점주님들과 같은 관련자들에게까지 피해를 주고 있다면 저는 제 의지와 상관없이 앞으로 절대 유튜브 활동을 할 수 없습니다. 말 그대로 전 재산을 날리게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얼마나 신중했을까요? 본인들이 저지른 악행들이 전부 사실이라는 걸 더 이상 확인할 게 없을 정도로 확인하고 또 확인했으며 백 퍼센트 확신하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제, 저는 제 인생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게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어요. 제가 밝히지 않은 그 사기 무당의 그런 자료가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계속 나갈게요. 그런데 빅페이스는 더 신중했어야 한다? 결과를 보면 안타깝게도 그 호소는 판단, 판사님께서도, 아, 그 호소는 판사님께도 설득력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저는 백일 번지 대표님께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백일 번지 대표님은 더 이상 더 신중하실 사람입니다. 단순히 진짜 원조가 어디인지 사실 정도만 밝혔던 이 첫 번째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모든 걸 인정하고 사과하고 잘못을 바로잡으려고 노력했다면 아, 저는 더 이상 백일 번지 악행들을 계속해서 공개할 명분도 그럴 마음도 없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단순한 원조 싸움 수준에서 끝났을 이슈고 시간이 지나서 지금쯤이라면 이 논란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역시 많지 않았을 것이며 만약 그렇지 않았을지 최소한 지금보다 최악의 상황은 아니었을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백일 번지 대표님은 더 신중하셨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변한 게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모든 걸 인정하고 사과하시면서 잘못을 바로잡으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백일 번지 대표님이 하실 수 있는 가장 신중한 선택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하시고 계신 대응은 최악 중 최악으로 스스로 무덤을 파는 결과밖에는 없을 거라는 사실을 더 늦지 않게 깨우치시기를, 깨우치시길 마지막으로 바라보겠습니다. 바라보겠습니다. 정확한 날짜는 알 수 없지만 조만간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형사 고소건의 결과 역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역시나 제가 고소한 게 아니라 본인들이 피해자고 저와 이십삼 번지 사장님이 가해자라면 백일 번지가 고소한 건 백일 번지가 뭐야 이게? 어, 백일 번지가 과연 이번 결과는 낱낱이 공표할 수 있을까요? 제가 시작한 건 아니지만 저는 약속드리겠습니다. 비록 원치 않은 결과가 나온다 하더라도 저는 반드시 낱낱이 공표해드리겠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하지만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약속드릴 수 있는 이유는 역시나 백일 번지 대표님께서 하신 말씀 때문이죠. 진실은 분명히 밝혀지고 승리하니까. 그래서 보면요, 보통 무당이 신도를 고소하거나 아니면 그냥 뭐 저 같은 사람을 고소했을 때요, 뭐 저도 실수는 할 수 있겠죠. 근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요 무당이 잘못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본인들이 잘못하고 저를 고소한다 이 말입니다. 음, 저는 변호사가 없으니까 만만하니까 더 고소해봐라. 니들이 아무리 그렇게 해도 손바닥으로 하늘은 가릴 수 없다. 그리고 남산 돈가스 변호사님, 그리고 사기무당 변호사, 글쎄 왜 그런 사건을 수임 맡습니까? 양심이 없는 겁니까? 아니 어머니가 당신을 그렇게 키웠습니까? 아니 애기도 낳던데, 아니 애기는 도대체 뭘 배우, 뭘 보고 배우겠냐고. 아버지가 아버지가 사기무당 변호사야. 도대체 왜 사는 겁니까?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살지 맙시다. 왜 그렇게 사는 겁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 탐사보도 세븐. 그 영상 다 보고도, 그 영상을 몇 번씩 돌려보고서도 수임을 맡고 싶어요? 그 무당의 변호를 맡고 싶어요? 당신은 비양심 변호사입니다. 당신은요, 변호사를 힘든 사람들을 변호하기 위해서 된 게 아니라 그저 돈을 벌기 위해서 변호사가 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냥 본인도요, 그냥 신굿을 받으시던가 그 무당 밑에서 신내림을 받으세요. 그럼 돈 더 많이 버니까. 똑같은 수법으로 하고요. 아시겠습니까? 너무하네 진짜.